나는 아직 어리지만 키도 작은 꼬마지만 나도 나도 할 수 있어요. 지구를 지켜내는 일.
예, 맞아요. 일 단계는 연습. 진짜로 가볼까요?
진짜로 가볼까요?
빠바바밤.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동, 이동.
우리가 욕심을 너무 많이 부려 남기는 음식물 쓰레기. 자, 여기 우리 친구들이 함께 음식물을 깨끗하게 먹을 수 있을까요? 실천해 보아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박수!
깨끗하게 비웠어요.
여기까지는 일 단계. 이제는 아주 어렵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자, 다음으로 이동.
아이고, 이거 보세요. 아무도 없는데 선풍기가 돌아가고 있어요.
오, 맞아요.
전기가 낭비되고 있어요. 과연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실천해 보아요.
보세요.
오이!
우와, 전원을 끄고.
자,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가 같이 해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같이 탐정관 여기. 자, 여기 콘센트 잘 보이죠? 위험할 수 있으니 꼭 같이 뽑아야 돼요. 어른과 함께. 하나, 둘, 셋!
둘, 셋.
짜잔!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laughs> 야. 자, 우리 꿀벌 여왕님 좀 한없이 안아주고 있을까요?
자, 우리 친구들. 어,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우리 잘했으니까 우리 뚜구둥 탐정한테 가가지고 에너지 타워에 한번 볼을 넣어볼까요?
작지만 우리 친구들의 실천으로 인해서 지구 에너지볼을 하나씩 주겠습니다. 자, 잠깐만.
우와.
아주 잠깐만. 자, 앞을 보고, 앞을 보고, 자, 앞에 보고, 자, 자, 드디어 에너지 구슬을 충전하기 위해서 친구 바구니.
자, 앞에 보고.